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녁 늦게까지 출고 후 정말 어마무시한 차량 한 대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점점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 이럴 때일수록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바로 어떤 차량인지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국내 플래그십 세단 자존심인 제네시스 DH 차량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이 차량도 준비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누구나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이 제네시스 차량, 정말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좋고 내구성 좋고 안정성까지 모든 걸 완벽히 갖춘 정말 끝판왕 가성비인 차량입니다. 두 번째로는 전 차주분께서 병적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세 번째로는 현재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 1560만원, 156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제네시스 차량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DH 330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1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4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문, 뒷문, 뒤엔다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지금 구독자분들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제네시스 DH 차량은 정말 실외관이 정말 멋스러워서 좀 더 럭셔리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형 플래그십 세단 차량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검은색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지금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 현상도 일절 없고요. 투명도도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옵션이 정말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앞쪽 그릴 보시게 되면 지금 멋스러운 제네시스 엠블럼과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 변색되거나 깨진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면 LED 안개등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지금 후면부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멋스럽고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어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지금 리어 램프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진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정말 큼지막하고 멋스러운 제네시스 엠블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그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아래쪽에는 정말 멋스러운 듀얼 머플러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병적 관리를 해주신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또한 오염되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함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지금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제네시스 DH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따로 설명할 필요 없이 정말 이 제네시스 차량이 왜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 구독자분들께서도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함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엔진 시동도 단 한 방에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V6 엔진을 탑재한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4만 1956km 주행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변색되거나 까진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일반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핸들 뒤쪽 보시게 되면 paddle shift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듀얼 에어컨과 풀 오토 에어컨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정말 멋스러운 제네시스 아날로그 시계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각종 오디오 버튼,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기아 노브 쪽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기 버튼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추가 옵션이 원격 시동 가능한 블루링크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뒤편으로 보게 되면 블랙박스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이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지금 앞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5단 에어컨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뒷좌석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뒷좌석 각종 매뉴얼 버튼과 DIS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정말 천장 상태도 오염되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정말 병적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엔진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이 V6 엔진을 탑재를 했고요. GDI 엔진 특성상 헤드 치는 소리 전혀 없고 정말 병적 관리가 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봐도 봐도 멋있고 누구나 한 번쯤은 타고 싶고 사고 싶은 이 제네시스 차량, 제가 마지막으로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DH 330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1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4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문, 뒷문, 뒤엔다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이 가성비 넘치고 정말 멋스러운 대형 flag 치는 차량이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 1560만원, 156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제네시스 DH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